오늘 보여드릴 건, 어, 이런 긴 머리 피스인데요. 얘는 지금 손가락을 이렇게 넣었을 때 이렇게 숨을 쉽니다. 통풍이 잘 된다는 거예요. 머리에 올렸어도 손가락을 넣을 수 있고 통풍이 잘 되는 거. 어, 이런 건 어디에 착용을 해야 할까요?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이렇게 보면 머리 숱이 굉장히 많죠. 그렇지만 내가 이렇게 머리를 올렸을 때 이 부분이 너무 밋밋하게 죽어버리잖아요. 물론 이렇게 뽕을 띄울 수도 있지만, 어, 쉽게 할 수 있는 방법. 그리고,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뒷부분, 이 가마 보이시나요? 이 가마 부분? 어, 이 가마 부분이 굉장히 많이 갈라졌어요. 우리가 길거리에서 봤을 때 지나가다, 지나다니는 사람 보면 이 가마가 갈라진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랬을 때도 이 피스를 활용해서 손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냥 쉽게 착용이 가능합니다. 어, 만약에 내가 앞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싶었을 때, 앞머리를 자르고 싶었을 때는 앞머리를 자를 수 있게끔 이렇게 자르면 자연스럽고 예쁘게 연결이 됩니다. 그런, 그렇지만 내가 만일에 머리를 너무 많이 올리지 않더라도 이렇게 어떠세요? <laughs> 살짝만 올렸는데 굉장히 자연스럽죠? 어, 지금 이 피스가 내 머리 색깔하고는 잘 맞지는 않지만 충분히 염색으로 원하는 색깔을 염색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뒷라인도 보여드릴게요. 뒷라인 같은 경우는 그냥 피스만 했을 때는 이런 느낌인데 뒷라인 가려졌죠? 그래서 내가 이렇게 묶었을 때, 핀을 찔렀을 때 충분히 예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피스 같은 경우는 어, 붙임머리를 하신 분들 있잖아요. 붙임머리를 하셨는데 이 윗부분이 너무 숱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지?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